안녕하세요, 코몽입니다. 오늘은 어저께 유튜브에서 스파게티랑 피자 먹는 거 보고 싶다고 하셔서 스파게티랑 피자를 협찬 받았고요. 이거는 저희 동네에 있는 피자 이탈리라는 피자집인데 전단지는 여기에 나갈 거고요. 편집할 때 지금은 안 보이지만 어쨌든. 근데 와, 진짜 사장님 진짜 센스 넘치시는 게, 우와, 이거 스파게티가 호빵맨이에요, 호빵맨. 엄청 귀엽죠? 나 이거 귀여워서 어떻게 먹지? 그리고 아, 피자, 와, 이거 피자 비주얼 봐. 피자 비주얼, 와, 진짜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나 지금 빨리 먹고 싶어. 와, 이게 가격으로 치면 프리미엄 피자고 세트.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일단 피자 먼저. 아, 이거 이름 물어보고 왔어야 되는데. 오, 조금 뭐라 해야지? 조금 매워요. 매콤한데 그거 있죠? 화학 조미료 매운맛이 아니라 고추 매운맛. 고기랑 들어있는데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오, 여기 우리 동네 당동리에 있는 피자 이탈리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그 고추의 매콤함도 있고. 와, 이거 맨 마지막에 먹을게요. 너무 맛있네. 그리고 요번에는 고구마 피자 같아. 고구마 피자. 와, 여기 원래 이렇게 주는 거야? 야, 고구마 두께가 장난이 아니야. 고구마 두께가 손가락 두께만 해. 보여 지금? 고구마 이 사이즈 이 두께가.
이거 한 입 깨물면 고구마가 입에 가득 들어가냐? 와, 진짜 와. 시청자 여러분 죄송한데 욕 한 번만 할게요. 씨발 존나 맛있네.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여기 피자집이 진짜 장사가 잘 되거든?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 동네 사시는 분들 이거 진짜 시켜 먹어보세요. 이번에는 요거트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 와, 진짜 사장님 사랑합니다. 사장님 사랑합니다. 진짜 와. 괜찮아. 치우면 되지. 호빵맨 보여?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미안해. 미안해. 먹어야 돼. 미안해. 미안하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찢어서 미안해. 내가 미안해. 미안하다. 이제 안 보인다. 됐다. 됐다. 아니, 사망이라니. 그렇게 얘기하지 마. 내가 나쁜 사람 된 것 같잖아. 그렇게 얘기하지 마. 야, 스파게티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호빵맨이 먹힌다니. 그렇게 좀 오해를 살 만한 발언은 하지 맙시다. 밑뛰었다 진짜. 밑뛰었다 진짜.
내가 YouTube 올리는 거 편집할 때 여기다가 전단지 올리면 그거 보고 하세요. 와, 사장님 진짜 사랑합니다. 진짜. I love you. 와. 스파게티 먹을 줄 알지 또 내가, 어? 야, 달달 달달 말아가지고, 어? 그래서 콜라 한 잔을 먹어봅시다. 어? 이거 젓가락 왜 얹은지 알죠? 젓가락을 얹을 이유를 알죠? 콜라나 맥주를 따를 때 거품이 넘칠 것 같으면 마른 젓가락을 올리면 거품이 없어집니다. 아주 유익한 방송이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시원해. 금방 차 지나간 거 봤지? 응. 차 지나간 거야, 차 지나간 거. 피자가 허벌납니다, 진짜. 환장합니다. 진짜 겁나 맛있어.
와우.
이건 트름한 겁니다. 어쨌든 이거 오늘 피자 이탈리에서 피자랑 스파게티 협찬 받아서 먹었는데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여기 전단지 나갈 건데 편집할 때 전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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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건데, 와, 겁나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진짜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후회 안 합니다. 이름이 뭐냐면 프리미엄 피자에서 트리콜로레라는 피자예요. 트리콜로레. 너무 맛있어요. 이거 꼭, <clears throat> 꼭 시켜 드셔보세요. 후회 안 합니다. 맛없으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제가 가서 대신 먹어드릴게요.
어쨌든 시청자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피자이탈리 사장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